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옥정 신도시 교통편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러 나왔습니다. 현재 제가 있는 위치는 옥정 중앙공원이고요. 이렇게 전면부 보여드릴게요. 호수공원 스포츠센터와 전체적인 어떤 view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부분은 대중교통, 그 다음에 자가이용, 그 다음에 고속도로 이용, 세 가지 분류를 나눠서 한번 집중적으로 서울 교통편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뭐 기타 외곽으로 나가는 교통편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광역환승센터입니다. 위치는 옥정동 중심상가 정문의 바로 앞에 맞은편에 위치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버스 노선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1100번 덕정역에서 도봉산 환승역 센터, 두 번째는 G1300번 덕정에서 잠실, 그 다음에 세 번째 8906 덕정역에서 롯데백화점 범계역을 경유하는 노선입니다. 대략 배차 간격은 20분에서 25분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게이트는 이렇게 1번부터 해서 6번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정류장 이름은 이편한 세상 1단지. 예, 마찬가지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한번 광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기 왼쪽에는 일반 버스 정류장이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전철역까지 환승할 수 있게 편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노선 한번 볼게요. 118번 덕정차고지에서 수유역, 77번 양주역, 그 다음에 80번 양주역, 81번 양주역, 80-1번 양주역, 90번 양주역, 이렇게 노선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마을버스도 이렇게 77번 주말 운행 시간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이렇게 확인하시죠? 의 키로수가 몇 킬로 정도 되냐면 대략 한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5km 정도 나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덕정역까지 거리에 시간은 대략 한 10분 이내에 도착하는 것으로 보이고, 현재 시간 6시 16분입니다. 출발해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거리와 시간을 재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은 이제 덕정역 앞인데요. 우선 덕정역까지 시간이 한 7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현재 시간 6시 34분이고요. 신호를 다 바꿔 왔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내비게이션과의 오차가 있습니다. 실제 제가 와본 그 느낌은 뭐냐면 신호체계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길어요. 그리고 하나하나 걸릴 때마다 로스 시간이 한 1분씩 2분씩 소요되다 보니까 실제 내비게이션상에 걸리는 시간보다는 와보니까 퇴근 시간에 일부러 왔거든요. 어두워졌잖아요. 퇴근 시간에 맞춰서 와보니까 실제 걸린 시간 다소 좀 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우선 제가 봤을 때 덕정역 기준보다 덕계역이나 양주역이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거든요. 일단 덕정역 상황을 보면은 사람들이 다소 좀 많거든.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한번 이렇게 보실게요. 이게 다들 많이 쓰시죠, 여기 사람들이. 왜 있냐면 여기가 이제 뭐 공업단지들이 덕정역 뒤쪽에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퇴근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퇴근하시는 길에 옥정이나 아니면은 양주 쪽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소 좀 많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아무튼 이번에 제가 이동할 곳은 덕계역입니다. 덕계역 상황 한번 주변 살펴보고요. 덕정역은 보시다시피 앞에 바로 번화가입니다. 먹자골목 형성되어 있고 역 하나 있고 광역 환승센터, 버스 출발하는 차고지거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덕계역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제가 덕계역에 도착했고요. 시간은 6시 45분 정도 내려보겠습니다. 현재 덕계역 상황을 보면은 앞쪽에 회천 신도시가 도시계획이 구역되어 있던 구역이 지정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현재 상황이 현재는 이게 허허벌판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앞으로 향후에 여기 덕계역 앞에 이제 아파트들이 뭐 대방, 대광에서 차츰 이제 분양될 것으로 보이고요. 덕계역 이제 후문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자가용을 이용해서 중간에 한번 갈아타는 방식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덕계역을 이용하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습니다. 덕정역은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지고요. 신호체계가 워낙 많이 걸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차할 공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덕계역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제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 여기 밑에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하단 그 역 상상 아래에, 그리고 저 뒤쪽에 이제 아직 공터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아직은 이쪽에다가 주차를 많이 하고 있어요. 향후에는 주차 타워나 이런 공영 주차장 시설이 마련되면 좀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옥정 신도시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덕계역으로 오는 버스 라인 한번 봐야겠네요. 얼마나 걸려? 아, 지금 버스 라인 덕계역 앞에 정차하는 거 72번, 73번, 73-1번, 73-3번. 얘는 덕계동 푸르지오, 덕계동 위주로 움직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덕계동 위주로, 마찬가지로 덕계동 위주로. 노선들이 전부 다 덕계동 위주로 움직이는데 아직 옥정동에서 오는 노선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요. 추후에 이게 시급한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 양주역보다도 덕계역으로 노선을 만들어준다면 옥정동 주민으로서 좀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홍보도 많이 될 것 같고요. 시급해 보입니다. 현재 앞이 여기 덕계역 버스 정거장이에요. 자, 현재 시간은 저녁 6시 48분이고요. 제가 지금부터 옥정동 중심상가까지 자가용으로 얼마나 걸리는지 직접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도시계획구역이다 보니까 길이 새로 생겼거든요. 아직 완공은 되지 않았지만 임시로 이용할 수 있는 도로가 생겼기 때문에 이용함에 있어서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현재는 신호등 체계도 없기 때문에 여기 뭐 주변에 뭐 상가나 뭐 주택 같은 게 없거든요. 삼이아파트인가 예전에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졌던 아파트 구축이거든요. 이거 완전 오래됐어요. 그거 외에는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허벌판입니다. 자, 옥정동 시내까지 거리가 대략 한 2km 이내 같거든요. 자, 볼게요. 푸르지오, 옥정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아파트까지 거리 3.2km, 걸리는 시간은 예상 시간은 6시 55분 도착으로 나와 있습니다만, 보이시는 것처럼 도로가 워낙 한산하기 때문에 아까 덕정역 가는 거랑은 완전 사뭇 느낌 자체가 틀리죠. 신호체계가 일단 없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옥정동 초입까지 벌써 왔습니다. 아까 같은 경우랑 완전 좀 틀리죠. 저기 72번 버스 하나 보이고요.
자, 이 연결된 도로가 어디까지 나오냐면 의정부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고암 IC 출구랑 바로 합류되어 있어 가지고요. 첫 번째 나오는 아파트가 이편한 세상 3차입니다. 우측에 보이는 아파트 이편한 세상 3차. 시간은 이편한 세상 3차에서 자가용으로 이용했을 때 한 5분이면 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앞에 정면에 보이는 이제 옥정 중심 상업단지 보이고요. 대략 시간으로 봐서는 한 7분 정도?
교차로에서 방면 좌회전입니다.
신호 걸려도 10분 안에 이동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자, 옥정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아파트가 좌측에 있고요.
잠시 후
현재 제가 지금 도착해 있는 곳, 여기 위치해 있는 곳은 중흥 S클래스 아파트 단지 앞이거든요. 어쨌든 종합적으로 평가를 내리자면, 첫 번째, 덕정역을 이용하는 것보다 덕계역을 이용하는 게 효율성이 굉장히 좋다. 두 번째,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에는, 버스로 이용할 경우에는 덕계역으로 가는 노선이 아직까지 준비되어 있는 게 뭐 한 대, 두 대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양주역을 이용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자가용이 있는 분들은 덕계역 앞에 노상에 주차를 하시고 거기에 뭐 건물들이 없기 때문에 단속이나 이런 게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현재까지는. 추후에는 거기 주차장 타워라든지 이런 게 생긴다고 하니까 이용하면 될 것 같고, 거기서 환승해서 덕계역에서 1호선을 타고 서울 쪽으로 진입하는 방법이 우선 굉장히 효과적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동거리는 승용차로 이동했을 때 시간은 10분 이내 여유있게 가능. 그리고 환승해서 서울까지 가면 될 것 같고, 1호선 덕정역을 이용하시려면 버스 노선은 그것도 118번 한 가지밖에 없고 효율은 굉장히 조금 떨어진다. 자가용을 이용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주차할 공간이 없다. 그리고 시간도 내비게이션 시간과는 좀 틀리게 다소 신호체계가 길어서, 많고 길어서 20분 정도 소요된다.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 그냥 한눈에 딱 들어도 느낌이 확 오지 않습니까?
경로를
덕계역으로 이용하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400m 앞 교차로에서
자, 현재 옥정동 시내 중심상가의 야경이거든요. 이제 저녁이 되다 보니까 이제 상가들이 점점 불이 들어오고 이제 이렇게 네온사인 LED도 다리에 들어오고요. 야경이 굉장히 멋져 보입니다. 옥정 중심 상가 외곽 사이드를 제가 돌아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강남까지의 거리, 시간 다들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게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심 쪽으로, 서울 중심 쪽으로 이동하는 시간 거리를 많이들 중요시 여기는 현대 시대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시간에는 자가용을 이용해서 강남 또는 강동구 또는 강북구 또는 면목동 이 일대까지 걸리는 시간, 남양주, 그 다음에 뭐 파주 여러 군데 있습니다. 걸리는 시간과 그 다음에 거리 등을 직접 가보지는 못하지만 내비게이션상 제가 직접 가봤을 때도 오차는 거의 나지 않았거든요. 어느 정도나 걸리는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어떤 노선을 교통을 이용해서 어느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소개해드릴 지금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곳은 어디냐면 옥정동의 구리포천 IC, 구리포천간 고속도로를 연결해주는 거의 뭐 종착 IC라고 봐도 무관이죠. 옥정 IC 있습니다. 옥정 IC부터 남양주, 그 다음에 별내, 그리고 구리, 그리고 강동, 그 다음에 강남까지의 소요시간이 기타 2기 신도시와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나 차이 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500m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옆에 여기 와 있는 곳은 바로 옥정 IC입니다. 천보산 바로 아래에 옥정 IC가 있고요. 여기 옥정동에는 IC가 총 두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옥정 IC, 그 다음에 양주 IC. 대표적으로 이용의 방법은 두 가지로 크게 나눠지는데요. 옥정 IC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리엔시빌, 그 다음에 13단지 이쪽 라인에서는 옥정 IC를 많이 이용하고요. 8단지, 그 다음에 옥정동 중심상가를 두고 대림 1차나 아니면은 푸르지오 이쪽 라인은 양주 IC 이용하는 게 좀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용의 방법은 두 가지가 있으니까 편한 곳으로 이용하면 되고, 거리는 그렇게 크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옥정 IC이기 때문에 옥정 IC 기준으로 첫 번째 구리세무서, 여기 구리포천도로, 구리포천간 고속도로 초입이거든요. 자, 32km 거리 나오고요.
티맵 추천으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시간은 7시 35분 도착 예정.
서울 북부고속도로 구리포천 고속도로를 거쳐가는
대략 한 시간이 30분 정도, 현재 7시 5분이기 때문에 30분 정도 소요될 걸로 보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잠실역 기준
잠실역 2호선까지 티맵 추천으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43km, 걸리는 시간은 35분 정도, 7시 39분 도착, 현재 시간은 7시 05분이고요.
구리포천 고속도로 강변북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강남역,
몇 번
예, 2호선 강남역 기준으로 51km 나오고요.
강남역 2호선까지 티맵 추천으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시간은 7시 52분 도착.
구리포천 고속도로 강변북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이렇게 따지면은 1시간이 채 걸리지 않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어떻게 보면은 운정 신도시나 교하에서 가는 것보다 여기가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이쪽 도로는 365일 구리포천 끝까지, 그 구리까지, 구리 동구릉이죠. 동구릉에서 간선도로, 올림픽대로나 아니면 간선도로 빠져나가기 전까지 막히는 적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막히는 코스는 항상 똑같이 서울 이제 진입하는 순간부터가 막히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봤을 땐 파주 교하나 운정에서 가는 것보다 강남까지의 거리는 옥정에서 가는 게 좀 더 효율적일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많이 모르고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자, 다시 차에 제가 들어왔거든요. 자, 여러분들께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곳은 어디냐면 의정부하고 강북구 이 일대에, 지금 신내동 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구리 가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30분 이내에 면목동 신내동도 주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30분 이내에 갈 수 있다는 거를 염두하시고 남양주에서 가는 것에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하신다면 한 20분 정도 더 투자하시면, 여기 잠시 정차해보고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서 있는 곳이 양주 IC 바로 초입 표 내는 곳 보이시죠? 입구거든요. 여기 좌측에는 의정부로 연결되어 있는 고속도로 이정표 회암 IC 있고요. 회암 IC 다음에 이제 고암 IC 내려가게 되면 경동대학교 우측에 있고 왼쪽으로 내려가면 중심상가 지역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시간으로 비춰봐서 7시 14분 기준 노원역까지 거리 한번 비교해 드려 볼게요. 거리는 23km, 시간은 7시 45분 도착, 현재 시간은 7시 14분, 30분 정도 소요될 걸로 보이고요. 노원역 출퇴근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강북구 출퇴근하시는 분들, 여기 보시면 회암 IC 또는 고암 IC 이용해서 출퇴근하는 거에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양옆으로 고속도로가 두 군데나 나와 있기 때문에 동부간선도로 이용하실 분들은 회암 IC, 그리고 강남으로 이용하실 분들은 양주 IC 이용해서 구리포천 고속도로를 통해서 뭐 강동구나 아니면 잠실, 강남, 그 다음에 초입에 있는 그 뭐였죠? 구의동 이렇게 해서 이용하시기에는 굉장히 편리해 보입니다. 거리가 다소 되지만 차가 막히지 않기 때문에 시간상으로 1시간 이내 강남까지 주파가 가능한 그 정도의 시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이동해 볼 곳은 회암 IC로 한번 출발해 볼 거예요. 고암 IC 타자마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고암 IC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회암 IC고요. 자, 회암 IC에서 고암 IC 간의 거리는 대략 한 2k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고속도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도로가 의정부 민락동, 금호동, 그 다음에 노원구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동부간선도로까지 연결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는 지금 장거리 교차로역입니다. 여러분들 고읍 IC, 회암 IC, 그 다음에 고암 IC, 이 세 군데 IC는요 거의 비슷해요. 거리상 봤을 때 끝과 끝까지 거리가 3km 이내에 해당되고요.
아파트 단지마다 이용하는 IC가 좀 틀리기 때문에 끝과 끝까지의 거리를 비교해 봤을 때 통상적으로 고암 IC를 많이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단지 사시는 분들이나 저 덕정역 쪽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회암 IC 쪽으로 많이 이용하고요. 그다음에 IC가 세 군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용 간의 편리성에 있어서 참고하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제가 봤을 때 고읍동, 옥정동 이쪽 내에서 출퇴근하기 좀 편한 곳을 좀 비교를 해드리자고 생각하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첫 번째 강북구, 노원구, 중계동, 상계동, 그 다음에 도봉구, 쌍문동, 수유동 요 일대 출근하기 굉장히 편할 것으로 보이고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출퇴근 간의 거리가 대략 키로수상으로 봤을 때는 22km 정도에서 25km 정도 소요되고요. 그 다음에 연천, 전곡 이 일대도 고속도로가 굉장히 잘 나 있기 때문에 출퇴근하시는 분들 용이하게 할 수 있고요. 네, 포천 사시는 분들 부인터 사거리랑 도로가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옥정 IC 또는 양주 IC에서 고속도로 구리포천간 타고 그다음에 신북이나 이쪽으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 신북면 일대에 거주하시는 거기서 뭐 회사를 운영한다든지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도 아주 용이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양주시 내에서 가장 발전된 곳으로 꼽자면 옥정 신도시가 현재로서는 모든 것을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고요. 향후 3년, 4년 뒤에는 7호선 장거리 교차로역과 그 다음에 옥정 중심역 가칭입니다. 확정역은 아니고 이름이요. 완공이 되게 되면 지금보다 아무래도 주택 가격이라든지 인프라들이 훨씬 더 상승되는 효과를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부터 들어와서 아니면은 지금 이제 새로 건축되는 아파트에 분양을 넣어서 3년 뒤 완공이 되면 들어와서 살면 아무래도 약간 도시의 외곽적인 분위기를 좀 더 느낄 수 있고, 출퇴근도 그리 또 오래 걸린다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원활하게 1시간 이내에 강남까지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을 바라보자면 옥정 신도시의 큰 메리트는 아무래도 기존에 발전이 많이 되어 있는 교하 운정 신도시보다 강남, 그 다음에 강북 또는 송파 또는 천호동 남양주, 그 다음에 면목동 이 일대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쪽에서 전세를 구입할 정도의 돈이라면 여기서 가장 큰 평수 아파트를 구입할 정도로 보여질 것 같아요. 아무래도 평균적으로 가격을 보자면 34평 기준이 현재 시세가 대략 한 3억 후반대 형성되어 있거든요. 앞으로 분양가 상한제라는 이런 부분도 많이 걸려있고 전매 제한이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은 좀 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이 아무래도 적기와 타이밍으로 보여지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면서 궁금한 거 있다면 아래 댓글로 궁금점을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직접 발로 뛰어서 촬영 영상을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옥정동 내에서 병원, 그 다음에 마트 의 컨텐츠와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토론을 해보도록 할 건데 영상 준비해 갖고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